그 다음에 LTI 갔는데 여자애가 초창기 때 친구들 만난대. 친구들 만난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만나라 그래. 초창기 때, 초창기 때. 왜냐면 초창기 때는 서로 사귀고 좋아하고 사귀어도 여전히 약간의 간을 보는 시기가 있어. 얘, 그러니까 여자는 평가를 한단 말이야. 이게 맞는지 일치성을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귀어도 약간은 자기 친구를 만날 때 이런 걸 한 번씩 보이거든. 자, 봐봐. 형이 알려줄게. 만나면 만나기 도. 오케이? 너는 어떻게 하겠어? 끌게임 와야지. 끌게임해. 그러면 이제 연락이 온단 말이야. 여자한테 오빠 어디야? 이렇게 연락 온다고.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정상이야. 연락이 아예 안 와. 그리고 밤새 연락이 없어. 그럼 걔랑 만나면 안 되는 거야. 절대로. 뭔 말인지 알겠어? 이거 이해 가? 그러니까 다들 모든 여자애들이 만약에 만났잖아? 그러면은 이건 핫플에서 만났고 어디서 만났건 상관없어. 어디서 만나도 여자애가 자기 친구들하고 뭘 좀 하겠다 막 이런 말을 해. 오케이? 그럼 거기서 보는 거야. 얘가 괜찮은지 아닌지. 괜찮으면 단순히 그냥 시태를 한번 해보려고 한 거면은 만나다가도 오빠 어디야? 뭐 하고 있어? 이거 분명히 연락이 먼저 온다고. 이해 가냐? 그런 거 꼭 기억하시고, 반복적으로 그거를 연애한 지가, 그러니까 연애를 조금 하다 보면 이제 여자애가 너한테 점점 좀 기울어 들어가. 그러고 이제 계속 너랑만 만나려고 그러고 모든 휴일도 너랑만 있으려고 그러고 자기 주변 관계를 이제 끊어가거든. 근데 그게 안 생기고 <laughs> 만나면 만날수록 계속 자기 친구랑 생활을 계속 영위하려고 그래. 이거 잘못된 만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푸시들이 꼭 현대병 들어가가지고 수입병 들어가지고 무슨 소리 하냐면은 여자도 대인관계를 할 수가 있죠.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 너한테 덜 빠져서 그런 거라니까. 쉬는 날 자꾸 다른 사람들하고 보내잖아. 그게 아니라니까. 또 하나, 보통 이게 뭐랑 맞물려서 오냐면은 친구들 만나서 계속 술 먹어. 알코올 문제랑 같이 와. 술 좋아하는 여자는 그래서 형 만나지 말라 그러는 이유가 이건 명백한 거야. 근데 푸시 자꾸 그러는 게 술을 좋아하는 여자애도 아무튼 나랑만 먹고 나랑만 자고 나랑만 해결이 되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근데 물론 이제 너무 많이 먹어서 막 문제되면 그건 말 그대로 이제 알코올 중독이가 문제인데, 이 여자가 이런 애들이 있어. 술 마시고 다른 외간 사람들, 외부 사람들하고 있는 분위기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너랑 있을 땐 물론이거니와 네가 없을 때는 또 다른 사람을 찾아서 술 먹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어디야? 그럼 딴 데서 술 먹고 있어. 그래서 얘를 찾으러 가야 돼. 그럼 가보면은 다른 남자 막 내 친한 오빠 막 인사하고 막 친한 오빠인데 알고 봤더니 자기 몰래 다른 데서 놀다가 알게 된 오빠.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 아니면 얘 여자 친구랑 나가서 막 알게 된 오빠, 아니면은 얘 여자 친구가, 그러니까 이 여친의 여자 친구가 아는 남자들을 부른 거. 이런 경우가 꽤 많이 생기거든. 이런 여자애들 특징이 뭐냐면은 정신이 돌아오면 다시는 안 그런다고 그래. 근데 무한 반복되고 무조건 이건 무한 반복이야. 알코올 중독자들이 술 끊기 정말 어렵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하는 걸 즐기는 쾌락 중추가 활성화됐기 때문에 이건 절대 끊기가 쉽지가 않아요. 일단 다른 남자랑 술 먹는 것도 문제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넌 찾으러 다녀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 물어보는 애들이 항상 그래. 어떻게 여자친구를 정상으로 돌릴 수 있을까요? 전 여자친구를 사랑합니다. 여자친구도 잘하겠다는 의지가 있고 그래서 정말 착한 애고 그런 애인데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막 이런 걸 존나 물어봐. 이게 보통 이런 거 물어볼 때 한 번 있던 일도 아니고 일대 말기 가서 물어본다니까요. 항상. 야, 얘가 과연 이 여자애가 다른 남자랑 앉았을까? 이 사이에? 무조건이야. 확정적이야. 근데 이거 항상 물어보면 절대 난 다른 남자랑 앉았대. 어떻게 확신하는데? 그 연락이 안 되는 1시부터 4시까지.
One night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one night은 긴 시간이 필요해? 아니잖아. 딱 이동하는 시간만 필요하잖아. 그리고 빨리 끝낸 경우는 그냥 야, 집에 가서 자자 막 이러고 나오는 경우 있잖아. 요새 여자들 좀 쿨한 애들 쿨해서. 그거라니까. 그러니까 절대 못 고쳐요. 술 취한 널 만나서 이런 식으로 술을 먹는 애들 있지. 그러니까 너를 만나기 전에 술을 먹는 건 상관없고 너를 만난 다음에 이제 너랑만 먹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너 왜 다른 이런 분위기를 즐기는 여자들이 있다고. 이건 무조건 끝내야 돼. 걔 못 고쳐요. 근데 문제가 뭐라고? 얘가 항상 빈다고. 오빠 다시 난 거겠다고 막. 근데 그때뿐이야. 또 그래, 또 그래, 또 그런다니까. 알겠어, 알겠어. 항상 경계. 이런 거 그냥 만나. 왜 술 <laughs> 좋아하는 여자를 계속 만나? 이거를 물어보는 것도 웃긴 거야. 이거야말로 그리고 궁핍함을 표현하는 거야. 지금 문제 있는 여자거든? 어떤 병적인 여자잖아. 그거를 지금 갖고 있다는 거는, 계속 간다는 거는 사실은 너의 궁핍함을 얘기해 주는 거야, 이게. 얘 아니면 없기 때문이야. 옵션이 없기 때문이야. 몰라? 솔직히 알잖아. 얘가 지금 이렇게 문제가 있다는 거야. 근데 옵션이 있기 때문에 자꾸 지푸라기 잡는 거야. 이건 너의 선의가 아니야. 그냥 나약함이야. 옵션이 없기 때문에. 너가 가치가 낮은 남자의 행동을 하고 있는 거야. 이해가냐? 이해가? 선의를 포장하지 말라고, 이걸. 그냥 네가 나약해서 그런 거야. 궁핍해서. 딴 여자 못 만나. 얘 없으면 못 만날까 봐. 섹스를 못 할까 봐. 아니란 말이야. 아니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히 여자 만나고 즐겨. 이 길을 택하라고. 너희가 뭐가 이득일지를 생각하고 일단 네가 이득이 되는 걸 할 수 있어야지 여자도 따라와 준단 말이야. 여자가 너한테 뭐 이타를 발휘할 수 있게 만나야 된다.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처음부터 느낌 있는 남자라는 거. 마카로 그냥 어떻게 그냥 흐흐 박아서 높은 가치의 남자라는 거 보일 수 있어야 된다고요. 차곡차곡 어서 배워. 형의 마카 필수 3강. 마카벨리 더로직 폰더레블 뉴시로.
선생님, 저 기초 화술부터 떨어집니다.
제다이 마인드 트릭 배워가지고 거기 나온 거 루틴 졸라 많이 나오거든. 그거 좀 흐르륵 받아들여서 앞에 배운 마카랑 같이 응용해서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실력 늘리시는 겁니다. 직접 배우고 싶습니다. 주변에 같이 달리는 사람들이 없어. 압구정 청담 상위 1% 핫플에서 느낌 있는 여자들과 직접 흐흐흐흐 하면서 배울 수 있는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뭐하는지 알겠어? 매력 없는 남자한테 누가 그걸 해줘? 얘가? 그러니까 결국에 네가 여자한테 얻어낼 수 있는 거 얻어내려면, 그러니까 너의 주장을 개선할 수 있으면 박을 수 있어야 돼. 덩달아 오는 게 뭐야? 이런 거 잘하는 애들의 특징이 뭐야 이제? Polyamory 이런 거 막 존내 좋아하는 거. 여자가 다양한 남자들과 애인을 둬도 내가 두 번째 애인이라서 상관없어 없다는 거. 이런 거. 페미들이 막 주장하는 거잖아. 좆되는 거예요. 그런데 쓸려간다고. 딩크 이런 거. 딩크가 말이나 돼? 딩크가 말이나 되냐고. 존나 웃긴 거야. 야, 언제 어떻게 변할지 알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할지라도 내가 뭐 딩크, 우리 뭐 이거는 이해를 하겠어. 나는 애가 없어도 좋아 정도는 이해를 할 수 있어. 근데 언제 내가 마음이 변했으면 나는 애를 낳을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렇지 않아? 사람 마음이 어떻게 똑같아. 그리고 실제로도 딩크로 하겠다고 해놓고 애 낳는 거 존나 많아요. 그러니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자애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 너 분명히 딩크라고 했잖아. 딩크라고 하면서 애를 낳고 절대 싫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오는 경우는 뭐야? 내가 이 여자를 놓치기 싫으니까 일단 여자한테 싸워서 나 절대 딩크 할 거야. 나 절대 저거 그런 일 없어. 치현아 걱정하지 마. 애 저거 나는 일 없을 거야. 너 분명히 지금 애 안 낳는다고 했다. 난 절대 애 못 낳는 여자야. 너 마음 바뀌어서 나한테 애 요구할 것 같으면은 그냥 지금 끝내. 뭐 이런단 말이야. 그럼 푸시도 막 급하니까. 애 없으면 안 되거든. 호라비로 죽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결국 목적은 자기 머릿속에는 이러다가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 이건데 아니야. 안 그래. 처음부터 여자한테 왜 그 얘기를 못하냐고. 아니 어차피 딩크도 할 수 있고 애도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올 거면은 그냥 애 낳을 수 있는 상황은 그냥 하면 되잖아. 그래서 안 하면 딩크로 가면 되는 거고. 그 말 논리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 딩크로 살고 싶은 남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더 나한테 더 합리적이고 좋은 옵션은 분명히 그냥 애 낳기로 하고 살고다가 아 그냥 애 필요 없으니까 그냥 애 낳지 말자 이렇게 가면 되는 건데, 항상 뭐야? 너의 이기를 선의를, 그러니까 네가 사실 너의 이기를 채우기 위해서 한 거야. 이것도 사실은. 왜냐면 이 여자를 놓치기 지금 겁난다는 게 너의 이기잖아, 그치? 그거를 자꾸 막 겁이라는 걸 포장하기 위해서 막 이런 거 갖다 붙이지 말라고. 사실은 이게 사실은 그거거든. 여자를 어떻게 높이는, 여상향시키는, 남자를 하락시키는 이게 프레임 중에 하나거든 사실은. 딩크가 누구한테 이득인데? 누구한테 이득이야? 이득은 취할 수 있고 뭐야, 손해는 없는 딩크를 해라, 이거잖아 결론은. 남자한테 무조건 손해지 딩크가. 사람이라는 게 마음이 항상 똑같을 것 같아? 시간 지나 우리나라 이혼율 50%야 얘들아. 50%야. 두 명 결혼하면 반이 헤어진다고. 반이 헤어진다고. 이거를 생각 못 하더라고. 딩크 하는 거 아닙니다. 알겠어? 동거라는 게 있잖아 또. 그리고 동거 뭐 티다? 동거했다고 뭐 이마에 써있어? 티도 안 나. 너 동거한 여자 맞힐 수 있어? 못 맞춰. 죽어도 못 맞춰 그거. 어떻게 여차여차 알아내지 않은 이상은 무조건 못 맞춰요 그거. 오케이? 그러니까 뭐 100발 양보해서, 그러니까 솔직히 여자 한 30 넘어가면은, 그치? 30 넘어가면 그냥 우리가 핫플에서 게임 좀만 해도 알잖아. 지금 요새 30대 여자들도 핫플에 너무 많잖아, 그치? 연애 경험이 한두 번이어서 존나 한단 말이야. 걔네 인스타 보면 세상 착하고 열심히 사는 거야. 막 운동 열심히 하고 몸매 관리하고 막 요리도 다니고 막 100등, 뭐야 100등이래. 1등 신부감 같잖아. 그걸 되게 구분할 수 있겠냐고. 구분 못해. 푸시들이 구분 가능할 거 절대 못해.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히 여자 만나고 너희도 여자만큼 경험을 해. 그냥 그게 남는 거야. 그래야 나중에 최소한 씨 억울하지는 않지. 나도 연애 많이 해봤으니까. 오케이? 현대 여자들한테 무슨 막 헌혈을 요구하고 막 그런 거 요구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 그러니까 즐겨. 이기를 택하라고. 너희가 뭐가 이득일지를 생각하고 일단 네가 이득이 되는 걸 할 수 있어야지 여자도 따라와 준단 말이야. 알겠어? 그래야 너 억울한 게 없지. 그렇지? 그래야 헌신도 받을 수 있고. 항상 여자 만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여자가 너한테 뭐 이타를 발휘할 수 있게 만나. 알겠어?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처음에 어떻게 뭐하냐 알겠어? 매력 없는 남자한테 누가 그걸 해줘. 얘가? 그러니까 결국에 네가 여자한테 얻어낼 수 있는 걸 얻어내려면, 그러니까 너의 주장을 개선할 수 있으면 박을 수 있어야 돼. 알겠어? 자, 질문 있나?
아까 자격.